안녕하세요. 진주당당한의원 대표원장 어인준입니다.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 부작용은 줄이고 효과는 올려 새롭게 출시된 당비환을 소개합니다. 먼저 당비환의 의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비환은 당당한 삶을 위해 내 몸을 비우는 다이어트 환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당비환은 특히 지방을 분해해서 효과적으로 배출시킵니다. 또한 다이어트의 적 무엇입니까? 바로 식욕을 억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천연 한약재로 제조되어 장기간 복용해도 전혀 해가 없으니 요요 방지 기간까지 1년에서 2년 그 이상 드셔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당비환의 복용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비환은 복용 방법에 따라 잘 복용해 주셔야 합니다. 1일차에는 식사에 관계없이 아침에 반포, 점심에 반포를 복용해 주시고 2일차에는 아침에 한 포, 점심에 한 포를 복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3일차부터는 아침에 한 포, 점심에 한 포, 저녁에 한 포 이렇게 총 3번을 꾸준히 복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는 환약이 우리 몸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조금씩 늘리면서 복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환약 복용 중에 한약이나 양약을 추가로 처방받으셨다면 30분 간격을 두고 복용하시면 됩니다. 복용 방법에 따라 환약을 하루 3번 복용하시면 한 달에 평균 2kg에서 4kg 정도의 체중을 감량하실 수 있습니다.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당비환을 복용하실 때는 주의사항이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당비환을 복용하실 때는 물을 충분히 드셔야 지방을 효과적으로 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량이 줄고 지방을 태우는 과정에서 몸에 열이 발생하면서 변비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수분 섭취는 필수이며 대략 하루에 1.5리터 이상의 물을 드시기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 체중 감량을 위해선 식사량을 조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평소 식사량을 절반이나 3분의 2로 줄여주시고 규칙적으로 하루 3끼 나눠서 일정량을 드시길 바랍니다.
당비환이 식욕억제 효과가 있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국이나 찌개는 드시지 않는 게 좋으며 만약 먹게 되더라도 국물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맵고 짠 음식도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면 식사량 조절을 시작하고 4주에서 12주 사이에는 정체기가 올 수 있습니다. 이때는 무산소 운동을 하루 3번 이상 규칙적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복용 초기부터 규칙적인 유산소나 무산소 운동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야채를 많이 드시길 권장합니다. 야채에는 대사와 건강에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로가 줄어들고 장의 활동이 촉진되어 변비에도 좋으니 야채를 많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요요 현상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비환을 복용하고 목표 체중에 도달했다고 복용을 중지할 경우 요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체중에 도달한 뒤에도 1년에서 2년 정도 하루에 한 포씩 복용하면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비환은 천연 한약재로 안전하게 처방된 환약이기 때문에 장기간 건강하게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당비환을 드시게 되면 초기 명현 반응으로 인해 3일에서 7일 정도 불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해당 시기가 지나가면 적응이 되어서 대부분 없어지는 정상 과정입니다. 당비환을 하루 3번 복용하셨는데도 식욕 조절이 어려우신 분들은 하루 3번 복용하고 가장 배고픈 시간대가 되기 1시간 전에 미리 한 번 더 추가로 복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앉았다 일어나면 어지럽거나 두통이 생기는 경우 먼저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많이 움직이고 나서 일어나면 호전이 됩니다. 변비가 생겼을 때는 앞서 말씀드린 야채 식단을 더 많이 드시고 2리터 이상 물을 챙겨 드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속이 너무 쓰리거나 위가 아플 땐 환약 복용 직후에 식사를 하시면 증세가 완화됩니다. 그리고 손이 미세하게 떨리거나 심장이 두근거리고 땀이 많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당비환의 효과 중 하나인 운동을 한 듯한 효과로 매우 자연스러운 증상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불면증이 생긴 경우 저녁약은 잠들기 6시간 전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도 지속된다면 저녁에만 반포씩 먹으면서 몸이 적응된 뒤에 다시 한 포씩 복용해 주시면 됩니다. 심한 두통이나 구역 및 구토 반응이 있으신 경우는 당비환이 에너지 소비를 촉진하는 과정에서 불필요한 근육 긴장이 과도하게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 평소 턱과 목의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뇌와 경추의 균형을 치료하는 FCSD 치료나 체형 교정 치료를 하면 근육의 긴장이 풀려지면서 호전되므로 이어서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증상이 나타나시는 분들은 반드시 상담 전화를 통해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당비환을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래 안내와 같이 병원 치료가 필요한 정도의 심각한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환약 섭취가 불가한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복용을 중지하고 상담 전화를 통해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히 당비환을 복용하시다가 임신이 된 경우 일반적으로 수정 후 2주까지 복용한 약물은 태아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안전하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당비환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실 경우 상담 전화나 진주당당한의원 카카오톡을 통해 문의해 주시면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당비환은 당당 네트워크 소속 40여 명의 주치의를 통해서 처방되고 있는 치료 한약입니다. 당당한의원은 근골격 계통에 좋은 당골환, 원기 회복에 좋은 당당활, 성기능과 갱년기 증상 개선에 좋은 당당력 등 그동안의 연구 성과를 통해 다양한 치료 한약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당당하고 건강한 다이어트, 당비환과 함께 체중 감량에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